자, 425번입니다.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자, x값이 알파기 때문에 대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알파 제곱 플러스 4알파 플러스 8은 0. 자, 넘겨주시면 알파 제곱만 남기겠습니다. 마이너스 4알파 마이너스 8. 자, x값이 베타니까 베타도 똑같이 돼요. 그죠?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4베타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요거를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자리에 넣게 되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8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베타 마이너스 8이 되네요. 그 뒤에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2베타 플러스 5가 있습니다. 전개해 주시면 마이너스 4알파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베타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2베타 플러스 5가 됩니다. 자, 요거랑 요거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6알파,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6베타, 그리고 남은 값들을 더해서 마이너스 24에 5를 더하면 19, 마이너스 19. 자, 마이너스 6으로 묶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19니까 요거만 찾으면 됩니다. 그죠? 자, 두 근의 합입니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차항 계수, 1차항 계수, 마이너스 4가 되죠. 자, 마이너스 4 넣어주시면 24 마이너스 19, 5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